일단 제 손이 좀 따뜻해요. 핑거 발레.
다가와서 키스를 하잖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 무슨 선배가 으 하면 저는 으 하고.
영상에 등장하는 젖소가 젖이 잘 나오지 않아서 목장 주인이 굉장히 걱정이 많았답니다. 근데 류승룡 씨 손만 닿으면 기적처럼 우유가 샘솟았다고. <laughs>
핑거 발레.
아,
한번 보실래요?
어, 손길이 참.
일단 제 손이 좀 따뜻해요. 그래서 <laughs> 대학교 다닐 때도 별명이 주머니 난로였어요. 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 장면을 김, 민규동 감독님이 빨리, 빨리 찍어 찍어 그래서 몰래 찍은 거예요, 저게.
류승룡 씨가 물고기를 희롱한다 라고 이제 써있는 지문을 절묘한 퍼포먼스로 완성해서 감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때 입으로 넣는 장면이 있는데 씨지가 아니라 정말 정말 마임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입으로 넣지는 않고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Racing through the gears, lining up a cigarette.
이렇게 이색적이면서 힘든 촬영은 정말 처음이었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좀 준비하셨는지 궁금해요.
양치질 잘하고 향수 좀 뿌려놓고 좋은 향기가 나야 되니까 슬슬 찍으면서 조금 현타가 오더라고요. 처음 뵙는 분은 이제 아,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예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선 다가와서 키스를 하잖아요. 집에 가서 샤워를 하는데 내가 오늘 뭐라고 한 거지?
팔을 뻗은 반경 안에서 이렇게 호흡을 맞추는 게 이렇게 마냥 수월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나요?
아니요, 수월했습니다. 오히려 <laughs> 그냥 저는 야! 야! 이러고 있는데 으악! 막 이러면서 막 공중에서 세 바퀴 막 돌고 막 옆으로 누워서 돌고 막 이러신 걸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액션이 이런 거구나. 액션의 어떤 그런 다이나믹이나 뭐 뭐랄까 타격감 이런 것들은 다 현장에서 액션팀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다 만들어 주신 겁니다.
한 손으로 치면 바로 또 다음 액션으로 다른 손을 바로 이용하잖아요.
예, 예.
그런 점에서는 좀 굉장히 힘드시지 않으셨을 거라는 생각도 좀 들었거든요.
글쎄요, 아직 제가 <laughs> 좀 쓸만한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 썰고. 여기요. 그거 말고 이어 썰라고요. 우리 상구 씨 이제부터 밥으로 삽시다.
결혼 반지 아이디어를 또 내셨다고.
평범한 사람, 우리가 옆에서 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자가 저지르는 악행이 훨씬 더 좀 공포스럽고 그런 분위기와 느낌을 자아낼 수 있지 않을까. 보시기에 어색하면 바로 빼겠다라고 했더니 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네, 끝까지 그렇게 임했던 것 같아요.
서 있는 장면 잘 보시면 잠깐 보입니다. <laughs> 여러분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독제 이야기도 좀 재밌었는데 이게 정체가 이제 금박을 씌운 초콜릿 과자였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이거를 준비를 아홉 개밖에 못 하셨대요.
불과 한 두 개, 세 개 정도밖에 남지 않았을 때 저희가 발악을 해서 만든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누나하고 저하고 컷하면은 같이 몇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요. 이러고 잘할 수밖에 없잖아요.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아니면은 뭐 갑자기 진짜 청심환을 사오든지 이래야 되는데.
Tell me quando, quando, quando we can share a love divine.
Can do, can do, 따라라.
Please don't make me wait.
너는 올래면 와라. 나는 노래 흥얼거리면서 간다. 이제 제가 대본에서 받은 느낌은 그거였었거든요. 근데 선생님께서 이 약간 음악이 흐른다. 이제 콴도 콴도라고 정해주셨어요. 그런 음악, 그런 류의 음악이면 좋겠다. 근데 저는 제 목소리 흥얼거림이 들어가는 줄 모르고 그냥 계속 듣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칸도 칸도 이렇게 했는데 드라마에 나오는 거지, 제 목소리가.
절반은 진짜고 이 제 눈에 가까운 부분들은 이제 씨지로 하기로 했는데 씨지든지 아니든지 눈에 들어가면 <laughs> 그건 뭐 매한가지인데 눈을 가까이 갔다가 뺐다가를 반복을 하면서 이거를 돌린 거예요. 그럼 무성 선배가 으 하면 저는 으 하고 있고 촬영은 그 똑같이 했어요. 그리고 괜히 무성 선배가 막 야, 주변에 아무도 오지 마. 아무도 없는데 계속 야, 아무도 오지 마. 이거 혹시나 여기 쳐면 큰일 나 막 이러면서 와 그렇게 하셔가지고 굉장히 긴장하면서 찍었고.
길에서 이런 사람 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멜로 정서가 많이 묻어나야 하는 거는 맞는데 <laughs> 림 여사가 이렇게 쉽게 백기투항할 줄 몰랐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심소영 배우가 이제훈 씨 목소리를 듣고 진짜로 좋아하게 돼서 <laughs> 어쩔 수 없었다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다시 재회한 어떤 연인의 모습처럼 좀 그려졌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더 막 강렬하게 선배님을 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